어우씨, 무거워. 뭐가 들은 거야 이거? 아휴, 뭐가 들었을까? 신제품 출시할 만한 게, 아, INTEL 십이 세대인가? 아유, 이거 무거워라. 이거 십이 세대 막시무스 에이펙스 보드죠. 진짜 엄청 무거워요, 보드가. 어, 쇳덩이 같아. 씨피유들. 아니, 씨피유를 무슨, 오, 이거는 좀 포장이 좀 아름답네요. 씨피유를 하나만 보낼 줄 알았는데 아이 파이브, 아이 세븐, 아이 나인까지 다 보냈네요. 뭐지? 똥냄새가 좀 나는데? 어, 박스에서 똥냄새가 나는가 싶었더니 똥색 그래픽카드가 왔어요. 여러분께 INTEL 십이 세대를 보여줄 것이냐, 아니면은 투아 에디션을 보여줄 것이냐. INTEL 십이 세대를 치우고 여러분과 함께 이 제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많은 분들이 처음에 이 소식을 접하였을 때 에이 설마, 그리고 예상 렌더링이 유출이 되었을 때 에이 그래도 이건 아니지 라는 의견이 굉장히 많았던, 자, 누가 나의 ASUS에 똥을 묻혔나. 드디어 발매한 ASUS와 녹투아의 콜라보 아이템, 그것도 하필 요즘 해도 해도 너무한다는 그래픽카드로 이렇게 콜라보레이션 제품이 발매가 되었습니다. 패키지부터가 감히 삼공칠공 주제에 박스에 손잡이까지, 그리고 녹투아의 시그니처 컬러죠. 똥색이라고 하면 좀 그런가? 자, 아무튼 뭐 고급스러운 다크 브라운으로 도배가 되어 있고, 후면에는 자, A 십이 엑스 이십오 팬이 달려있어 라고 설명도 되어 있어요. 사실상 기존에 발매했던 삼공칠공 칩셋이 갖는 고유의 스펙이랑은 뭐 전혀 다른 게 없고 그대로예요. 메모리 용량이라던가 쿠다 코어의 개수, 뭐 기타 등등 기존의 삼공칠공 제품과 동일합니다. 요즘에 애지간하면 제가 이렇게 언박싱 영상에서도 귀찮아가지고 한 번에 그냥 치고 넘어가는데, 박스를 살펴보는 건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아요. 부엉이도 있고요. 부엉, 뭐 그냥 전반적으로 다 똥색이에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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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똥색이라 하니까 좀 어감이 좀 그러니까 뭐 브라운 색깔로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녹투아의 시그니처 컬러죠. ASUS의 삼공칠공 Noctua 에디션 시작할까요?
제품의 구성품이에요. 품질 보증서, 사용설명서예요. Thank you 카드. 자, 컬렉션 카드가 들어있는데 무려 육성이에요. 저는 이 육성의 의미를 드디어 깨달은 게 너 이거 구하기 정말 어려울 걸 이라는 의미를 좀 갖는 것 같아요. 나름대로 뭐 희귀성을 갖는 제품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정말 궁금했던 본 제품이 있고요. 한국의 제품이 입고되기 전에 이미 뭐 해외에서는 뭐 외국 형들이 리뷰를 많이 했는데 실물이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정말 얼마나 큰가, 그리고 얼마나 두꺼운가. 제품을 제 손으로 만져보니까 정말 커요. 삼백십이에요. 삼백십 길이가. 그리고 두께가 <laughs> 이게 지금 여러분 실감이 되시나요? 이, 이게 지금 two 슬롯이잖아요. 가이드가 사 점 삼 슬롯이에요. 굉장히 두껍습니다. 처음에 드는 생각은 메인보드 슬롯에 끼면 슬롯 부러지는 거 아니야? 혹은 이 피씨비 기판의 이 접점부가 부러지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크고 무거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shroud의 형상이 부엉이 얼굴을 하고 있어요. 그 녹투아 로고 있잖아요. 로고의 그 얼굴 생김새와 매우 유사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눈알도 이렇게 회전한 눈알이 있고 부엉. 제품의 측면에는 이렇게 ASUS와 녹투아가 같이 콜라보를 알리는 각인과 딱 봐도 엄청난 두께의 히트 싱크를 갖고 있고, 자, 전원은 팔 핀 두 개를 필요로 하고, 역시 이 제품 또한 권장 파워 서플라이는 칠백오십 와트부터라는 것도 참고하시고요. 자, backplate 쪽도 이게 뭐 화면의 색상은 잘 나올지 모르겠어요. 이 카메라를 통해서 빛이 반사되는 것 때문에 조금 보여드리기 그런데 완전 검정색이 아니라 약간 브라운이 들어간 검정색이에요. 자, ASUS의 그래픽답게 퍼포먼스 모드와 콰이어트 모드를 선택해서 운영할 수 있는 이 똑딱이 스위치 달려 있고요. 기본적으로 P mode로 되어 있어요. 뭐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이나 해외 영상을 먼저 찾아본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녹투아랑 콜라보를 했다고 해서 녹투아의 쿨링 팬 기술이 적용된 모델이 아니라 진짜 <laughs> 그대로 녹투아 팬을 갖다 박아 놓은 거예요. 자, 이 제품은 shroud의 양옆 부분에 이렇게 bolting을 할 수 있는 볼트가 있는데, 이 bolting 포인트를 풀어주게 되면은 팬을 따로 분리를 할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풀어볼게요. Shroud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야, 이거 빠지는 거 맞아? 어우, 이 뭐야 이거. 양옆에 볼트 말고는 양면 테이프로 고정이 되어 있어요. 양면 테이프. 구매하시고 저처럼 뜯으시는 분들은 조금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쿨러 shroud만 따로 이렇게 분해가 가능하고, 보시면은 진짜 말 그대로 에이치비 엑스 이십오 제품이 그냥 그대로 통짜로 들어가 있어요. 뭐 팬의 bolting은 이렇게 안쪽에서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뭐 양면 테이프를 붙여놓은 거는 뭐, 뭐 진동 억제와 뭐 고정을 위해서 붙여놓은 것 같은데 죄송스럽네요. 인텍앤컴퍼니한테. 양면 테이프가 훼손되었어요.
<laughs> 부엉. 그 shroud 사이드 부분에 피더블유엠 단자가 따로 있고 이것을 피씨비 기판에다가 꽂을 수 있는 자, 이런 선이 따로 나와 있습니다. Shroud 부분을 제가 한번 뜯어봤으니까 뭐 이왕 뜯은 거 기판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제가 듣기로는 터프와 같은 기판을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backplate까지 풀 필요는 없을 것 같아가지고 heat sink만 떼어내 볼게요. 와, 근데 heat sink가 진짜 두껍네요. 좀 날카로우니까 손 베일 수도 있어요. 행여나 작업하시는 분들은 장갑을 끼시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피씨비 기판의 크기는 작은데 쿨러의 크기 때문에 그래픽카드가 좀 커 보이는 거지 실제로 피씨비 기판은 뭐 이제 작은 편에 속해요. 터프의 기판과 비교를 해보면 자, 같은 기판을 쓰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기판이 어떻게 생겼는가 보려고 뜯었지만 이제 다시 재조립을 할 생각하니까 굉장히 귀찮아지네요. <laughs> 왜 뜯었지? 아이 참. 자, 귀찮으니까 조립은 부엉. 자, 우리가 궁금해하는 거는 바로 녹투아 팬을 달고 나온 만큼 얼마만큼 온도를 잡아주겠느냐가 관건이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자, 우선은 타임스파이 벤치입니다. 평균 온도는 오십구 도, 최고 온도는 육십일 점 사 도, 그리고 지피유 clock은 평균 천구백팔, 그리고 최고 천구백오십까지 잘 뽑아주고 있는 모습을 보였고 소비 전력은 이백사십 와트입니다. 두 번째 테스트는 스트레스 테스트를 한번 돌려봤는데요. 뭐 역시 타임스파이로 놓고 총 이십 회가 진행되는 테스트이고 평균 온도는 육십 도, 그리고 최고 온도는 육십일 점 사 도. 확실히 온도 유지가 잘 되기 때문에 boost clock 유지도 덩달아서 똑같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소비 전력은 역시 이백사십 와트입니다.
You're good. You're good.
파이널 판타지 벤치 툴에서 자, preset을 포케이 해상도 그리고 그래픽 옵션을 높음으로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You're good. And stop.
평균 온도는 육십 도, 최고 온도는 육십일 점 이 도, 지피유 clock은 평균 천구백십, 그리고 최고 천구백팔십으로 측정이 되었으며 소비 전력은 이백삼십오 와트입니다.
See you around.
You bet. Let's hit it.
전체적으로 온도와 clock을 보니까 overclock 마진이 조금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저 애프터버너를 이용해서 지피유 clock 플러스 백육십, 메모리 clock 플러스 천이백, 전력 제한 해제 백십이 퍼센트, 팬속을 auto가 아닌 최소 가동 속도를 칠십 퍼센트부터 백 퍼센트까지 수동 피더블유엠 값을 입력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지피유 평균 온도는 오십구 도, 최고 온도는 육십이 점 구 도, 그리고 지피유 clock은 최고 이천백십오로 측정이 되었으며 소비 전력은 이백육십구 와트입니다. 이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실내 온도는 뭐 이십오 도였고요. 지금 저와 같이 이러한 테스트 환경이 비슷한 mesh 타입의 케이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저와 비슷한 결과가 나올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제품의 크기는 가로가 삼백십 밀리미터, 그리고 세로가 백사십칠 밀리미터, 두께가 팔십칠 점 오 밀리미터로 무려 사 점 삼 슬롯에 매우 위협적인 크기와 두께를 갖는 제품인데요. 테스트할 때는 제가 riser 카드를 이용해서 수직 장착을 해서 사용을 했지만 이거를 보드 피씨아이 슬롯에 직결을 해서 사용을 한다면은 와, 저는 이거 그래픽카드 지지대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부피가 너무 크기 때문에 진짜 축 처질 것 같은 자, 그런 느낌도 들고 좀 무서워요. 이번에도 삼공팔공 Ti 스트릭스 LC 제품과 마찬가지로 ASUS의 공식 수입사인 인텍앤컴퍼니로부터 제품을 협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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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협찬받아서 진행했으며 아쉽게도 국내 초기 입고 물량이 정말 실망스러울 정도로 적게 들어올 거라고 합니다. 제 채널에서 엘씨 제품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아직 구매 못하신 분들이 많은데, 자, 이번 Noctua 에디션 제품도 여러분께 도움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은 따로 채널의 커뮤니티를 통해서 공지를 올려드릴 테니 관심 갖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 그래픽카드들 보면은 엘이디 포인트가 많은 제품들이 있는데 엘이디 들어오는 포인트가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팬을 따로 분리를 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똥투아가 싫으신 분들은 좀 있으면은 블랙 버전에 크로맥스 버전도 나오기 때문에 뭐 검정색으로 바꾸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은 엘이디 팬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녹투아 cooling의 그 장점을 뭐 포기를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엘이디 팬을 끼워가지고 그 녹투아의 cooling적인 이점을 포기하시고 이렇게 엘이디 팬을 끼워서 사용을 하셔도 되기는 해요. 취향에 맞게 교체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ASUS의 삼공칠공 Noctua 에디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저는 다음 제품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부엉. 끝!